횟집 사장님한테 칭찬받았잖아요. 매운탕 제대로 끓일 줄 안다고. 이 서더리 3,800원인데 횟집 매운탕 제대로 끓이는 법 알려드릴게요. 헹군 서더리를 냄비에 넣어주고, 그래서 엄청나죠? 서더리가 잠길 정도로 물을 넣고 뼈를 이대로 푹 구워줄 거예요. 한 20분? 뼈만 먼저 푹 익히는 게 매운탕의 포인트. 마늘이 진짜 많이 필요한데 많이 다져놓고 이렇게 기름이 뽀얗게 올라와 있죠. 이건 저압 냄비로 하면 15분만 이렇게 끓여도 돼요. 일반 냄비는 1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 여기 불순물 되는 거 싹 걷어주고 뽀얗게 국물이 우려나오면 여기에다가 액젓, 고춧가루, 아까 다져놓은 마늘 끝이 가루 하나, 둘, 그리고 마늘을 진짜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. 여기다가 분말 육수 2개. 색깔이 막 나오죠? 잠깐만. 오. 간이 좀 짭짤해야 돼요. 집에 있는 야채 그냥 있는 것만 넣으면 돼. 대파, 양파, 무 그것도 다 좋아요. 저는 오늘 없어서 그냥 콩나물 좀 있는 거. 그리고 좀 칼칼함이 아쉬우니까 고추 2개 정도. 이렇게 수제비까지 넣어서 센 불에 한 번 더. 후추 많이. 그리고 부산에서는 산초가루 좋아요. 산초가루도 꼭 넣어 드셔보세요. 됐다. 됐어. 완전 맛있다. 이거 손님 초대해서 회 먹고 꼭 끓여 드세요. 아, 소주 한잔 해야겠다.
날씨에 딱 맞다.
어.